안녕하십니까, 김이사입니다. 수입차 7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는 재고량이 많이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BMW는 실제로 7월 프로모션을 통해서 출고를 해드리는 상황보다 BMW는 8월, 9월, 10월 달, 11월, 12월까지 프로모션이 더 좋은 시기에 출고를 받으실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벤츠 7월 프로모션은 어제 잠깐 예고해드린 것처럼 case by case, 건 by 건으로 그 어느 딜러사에서도 가지고 있지 않은 프로모션을 적용해 드리고 출고해 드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어제 이 지금 뒤에 있는 까이엔 중고차 리스 펀딩하고 출고해 드리기 위해서 뭐 인도하고 막 이런 작업하니라고 사실은 어제 한 3, 4시간 정도는 조금 시간을 할애를 좀 했고, 오전하고 이 까이엔 작업하는 거 이후 시간에 벤츠 딜러사들과 전부 다 통화를 했고 회의를 다 끝냈고, 또 직접 만나기도 해서 우리 회원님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상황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벤츠는 조금 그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시스템으로 지금 이제 앞으로는 이제 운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재고가 있는 선 안에서 각 딜러사들을 비교를 해서 항상 좋은 쪽 프로모션과 동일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조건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좀 기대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지금처럼 지금 실시간으로 제가 지금 이 까이엔 작업하는 거를 올려드리고 있지만, 앞으로는 이달의 프로모션 회원님들께 한계성을 드릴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제 카페만 운영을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카페를 운영하기 이전부터 영업을 해왔던 수많은 거래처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카페에서 연락을 주시고 출고를 해드리는 것은 앞으로 무조건 20대로 한정을 짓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는 한정이 없이 이제 작업을 해드리고 한정 없이 제가 다 신차 검수 해드리고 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 사실은 이제 조금 버거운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에게 서비스 해드리고 프리미엄 케어 해드리고 이런 한정적인 부분이 없이 진행을 해드려야 되는 것이 맞지만 우리 회사에서 컨트롤할 수 있을 만큼만, 자, 우리는 무조건 돈을 벌려고 하는 회사가 아니라는 걸 확실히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죠? 이제부터는 무조건 한 달에 20대만. 왜냐면 지금도 밤새 작업을 하고 12시간이 넘도록 작업을 하는 것처럼 이걸 다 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모든 차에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가면서 하는데 한계성이 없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컨디션도 중요한 거고 또 회원님들 한 분 한 분께 완벽한 프리미엄 케어를 해드리기 위한 정책으로 이렇게 펼치는 부분이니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한 달에 20대, 그러니까 이 20대라는 얘기는 현금, 할부, 리스, 그 무슨 조건이 됐든 20대로 커트를 할 거예요. 그래야 정말 김이사가 이야기하는 완벽한 우리들만의 리그의 프리미엄 케어라는 것까지 포함해서 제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잘 인지하시고 이용하시는데 불편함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